안녕하세요. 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HLB입니다. 자, 이 종목 가지고 와서 사실 좋은 얘기 할 게 없어요. 어떻게 보면 이야기를 하면 할수록 주주들 조롱밖에 할 게 없을 것 같아서 말을 되게 아끼고 싶은데, 그래도 이 종목을 이야기 안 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거는 코스닥 시가총액 순위이고, 이 종목이 끼치는 영향력은 절대적으로 작은 수치가 아닙니다. HLB는 현재 코스닥 시가총액 4위에 있는 종목이고, 앞전에는 이런 친구들이 올라오기 전에는 이 친구가 코스닥 1위까지도 한 이력이 있는 친구예요. 자, 그래서 저는 오늘 지금부터 이 종목이 왜 하락을 했고 어떻게 될 건지, 그리고 주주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까지 해서 전부 다 정리하고, 제 영상 보시는 HLB 주주가 아닌 분들도 이 영상을 반드시 가슴속에 새겨 듣기를 바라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1일 새벽입니다. 21일 새벽이고 여기는 HLB 채널이에요. 진양곤 회장이 새벽 3시에 이제 FDA 승인 불발 소식을 전달을 합니다. 근데 이게 참 아다르고 어다른 건데 이걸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승인 실패라고는 안 해요. 승인 불발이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 종목을 보유하고 있지도 않고 이 종목을 갖고 있는 강성 주주들을 이따가 한 소리 따끔하게 할 테지만, 어쨌든 팩트만 놓고 보면은 실패는 아닙니다. 서류를 보완해서 다시 5월에 재심을 한다고 합니다. 근데 사람들이 원숭이 새끼가 아니잖아요. 그래도 원숭이보단 지능이 높을 거 아니에요. 자, HLB가 여기서 하한가를 갔습니다. 작년 5월달이에요. 그러면 지금 올해 5월달에 또 재심하면은 1년 만에 지금 벌써 두 차례나 시도를 하는 건데, 여기서 이게 하한가를 왜 갔냐? 그것도 두 방이나. 실패해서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실패해서. 그나마 이때는 얘기가 좀 달라요. 왜냐면은 성공 확률과 기대감으로 주가가 거의 진짜 3만원에서 13만원까지 갔으니까 400% 이상 상승을 한 거거든요. 그럼 이게 여기서 이렇게 하한가를 가고 올라간 거는 재심사를 한다니까 그 기대감으로 다시 간 겁니다. 갔는데 계속 지루하게 똑같은 내용으로 기대감을 갖고 있으니까 재료가 신선하지가 않죠. 그러니까 힘이 점점 없는 거예요. 그러다가 점점 없는 힘을 갖고, 그나마 갖고 있던 힘마저 여기 제가 실패란 소리는 안 할게요. 일단은 승인이 불발되면서 하한가를 갔습니다.
이거 손절 못해요, 여러분들. 왜 손절을 못하냐? 손실을 많이 봐서 손절을 못하냐고요? 아니요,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매도 라인입니다. 그리고 46,500원에 200만 주 있어요. 200만 주. 이거 금액으로 한 사람은 얼마인 줄 아세요, 여러분들? 46,500원에 200만 주. 요거 930억입니다. 930억. 지금 던질라고 하는 사람이 930억이나 대기하고 있는데 내가 지금 매도를 건다고 내 순서가 언제 올지 어떻게 합니까? 그럼 어떻게 돼요? 여기도 그때 똑같은 상황이 발생해서 매도를 못 해가지고 하한가를 두 방이나 때렸잖아요. 여기 보시면 하한가 두 방 때렸단 말이야. 지금 46,500원에서 저는 하한가 한 번 더 터치는 해줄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못해도 마이너스 15%에서 최소 20%까지는 한번 찍어줄 것 같고, 자, 46,500원에서 하한가 가면 32,550원 나옵니다. 뭐 사람들 여기 자 보십시오. 여기랑 여기를 맞닥뜨리는 선을 하나 좀 그어 볼게요. 와, 딱 떨어지네. 소름 돋네. 보이세요, 여러분들? 지금? 소름 돋게 잘 맞아. 이래서 선을 그을 줄 알아야 돼요. 46,600원. 저 방금 여기 기준이랑 여기 기준으로 선을 그었죠. 근데 하한가 자리가 나오네. 자, 여기서 더 밀리면은 차트를 줄여서 볼게요. 그러면 우리는 어디까지 떨어질지 일부 예측을 할 수 있어요. 가장 많이 저점이 되는 한 2포인트 요 정도 34,400원 정도 나옵니다. 제가 32,250원 얘기했었나요? 그죠? 그럼 도대체 누가 이렇게 던졌냐? 근데 누가 던지고 자시고 뭔 소용입니까? 바이오가 어떤 기대감을 갖고 이렇게 올라갔으면은 그 기대감이 성공해도 어차피 떨어져요. 왜냐? 와, 이거 성공하겠다 싶어서 이미 선반영된 게 이 상승 차트니까요. FDA 승인이 된다고 사실 올라갈지는 거의 미지수의 제로섬의 관점으로 볼 수도 있어요. 주식하는 사람들은 알겠지만, 제가 주식을 가르칠 때 제 제자들한테 항상 제가 뭘 강조하느냐, 주식 올라가는 거 사라, 그리고 재료가 있는 걸 사라, 그리고 이 재료가 지속성이 있는 건지를 봐라. 자, 승인이 나서 매출이 증대가 될 거라는 그 기대감이 이 주가 상승을 만들었잖아요. 근데 승인이 났어. 그럼 뭘 더 기대할 거예요? 이미 이게 선반영이 됐는데. 승인이 났어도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어요. 물론 하한가까지는 안 갔겠지만 승인이 났어도 안 올라갔을 수도 있다고요. 뭐 수급 상태를 보면은 이제 외국인 기관 프로그램 싹 다 던졌고요. 투신 던졌고, 뭐 이거 주주분들은 아마 이런 생각할 거예요. 그래도 금융투자가 4일 동안 사고 있어. 그래서 올라갔어 주가가? 안 올라갔잖아요. 뭔 상관이야. 상관없어 이거.
지금 이거 들고 있는 주주들은 어떻게든 희망적인 멘트를 찾고 싶어하고 어떻게든 살고 싶을 거예요. 왜냐? 이 종목은 대한민국에서 사이코들이 굉장히 많은 강성주주들 집단이에요. 강성주주들이 엄청 많이 모여있는 사이비 집단 수준이에요. 주주들 수준이. 특히 그 연령층대가 50대에서 70대가 엄청 많이 분포해 있는 걸로 알고, 여기 있는 세대들은 정년퇴직을 하잖아요. 그 정년퇴직하고 있는 퇴직금도 다 박아놓고, 집 담보로 대출로 다 박아놓고, 자기 노후자금 다 갈아놓고 그렇게 매매하는 종목이 이 HLB라니까요. 여기는 진짜 10년, 15년 주주들도 많아요. 여기 미친 또라이들 많다니까. 자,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이 종목을 홀드하신 분들, 여기 2017년인데 뭐 5년, 10년 들고 있었던 분들은 지금 뭐 특혜를 누리고 있을 수도 있어요. 지금 떨어져도 편하게 관전하실 수도 있다고. 근데 보통 지금 HLB 관심 가지는 사람들 다 여기 10만원대 있어. 다 여기 있어요. 다. 그러니까 이렇게 많은 고액을 때려박은 강성주주들이 이렇게 많다 보니 유튜브에 HLB를 검색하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 자, 여기 HLB라 검색을 해봤습니다. 뭐 존나게 많이 나오죠, 여러분들. 뭐 내용도 뭐 개뿔 없어요. 세력주 포착TV 이런 애들 들어가면 전화번호 있을 거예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자, 이거 봐봐. 봐봐. 전화번호 바로 때리잖아. 이런데 전화하게 만들어요. 자, 이렇게 하한가를 두드려 맞았어. 유튜브에 전화번호 대목장만하게 걸어놓고 막 분석하는 척 하면서 지금 손실 보고 있는 여러분들 막 구원해줄 것처럼 손 내밀 것처럼 막 얘기를 해. 그리고 나서 여기 전화하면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번호는 일단 리딩 업체에 싹 다 돌려지고요. 가격이 매겨져요. 한 명당 얼마당. 당신의 손실을 복구하기 위해서는 여기 프로그램을 가입하면 얼마를 벌 수 있다. 그러니까 당신은 이 정도의 비용을 지불해야 된다. 뭐 싸바싸바 이런 개소리 존나 나옵니다. 자, 보십시오. 다 이 개새끼들 어떻게든 지금 돈 잃고 있는 주주들 씨발 등에 빨대 꽂아가지고 척수까지 그냥 다 빨아먹으려고 와, 득달같이 달려들잖아. 봐봐. 이거 전화번호 이거 과학이라니까요, 여러분들. 그럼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저는 여러분들한테 뭘 가입을 권유할 거냐? 오지마! 이런 거에 처물린 새끼들은 가르쳐도 갱생이 안 돼. 저는 살릴 수 있는 사람만 살립니다. 갱생 안 되는 애들은 나한테 돈을 1,000만 원을 가져오든 2천만 원을 가져오든 1억을 가져오든 2억을 가져오든 못 벌어. 갱생 못해. 제가 진짜 주식 매매 단타 같이 할 때 옆에서 실수할 때마다 옆에서 빠말대기 걷어치면서 계속 매매하지 않는 이상은 갱생 안 돼요. 근데 옆에서 빠말대기 계속 맞으면서 주식을 한다고 치자고요. 그러면 갱생 되기 전에 얼굴이 터져서 죽을 거예요, 아마. 사망한다고.
여기 이제 진양곤 회장이 이제 욕을 많이 먹는 이유가 20일날 발표인데 21일 새벽 3시에 도둑처럼 그냥 영상 올리고 튀어버렸어요. 근데 나는 진짜로 아침에 일어나서 뭐 이것 때문에 시장 분위기가 안 좋겠다라는 걱정을 했지, 뭐 왜냐면 시가총액이 4위인 종목이 하한가를 가게 되면은 다른 종목한테 분명히 영향을 주거든요. 근데 진짜 더 충격적이었던 건 이 주주들이 올린 댓글 수준이었습니다. 댓글을 여러분들 한번 좀 같이 읽어볼까요? 진작 매도하려는 걸 블로그에서 마치 절대 흔들지 말라는 뉘앙스로 방어하길래, 아, 나 이것도 웃겨. 아니, 투자에 판단은 네가 하는 거잖아. 뒤통수를 해머로 찍었다는데, 아, 난 진짜 이 주주 새끼들 존나 병신 같은 게 뭐냐면, 여러분들, 진양곤이가 여기 나오는 이 양반이 우리 회사 주주 주가 사달라고 당신 집에 일일이 방문하면서 목구멍에 칼 들이대면서 HLB 사세요, 안 그러면 죽여버립니다, 뭐 이렇게 한 적이 있어요. 뭘 믿었는데 도대체. 원숭이 새끼도 아니고. 여기서 이미 한번 실패했잖아요. 뭘 기대했는데. 아, 댓글 보잖아요. 이 양반이랑 매일 저녁에 너그 진양곤이 회장이랑 어이? 밥 먹고 사우나 가고 이런 새끼들밖에 없다니까. 그리고 마치 지그들이 리보세라닙을 개발에 참여한 새끼들인 것 마냥 빙의해가지고 댓글 아주 가관입니다. 자, 여기도 그래요. 몇 년째 똑같은 말 지겹다. 몇 년 동안 이걸 들고 있는 게 지능에 문제 있는 거 아닙니까? 도대체 이해가 안 된다. FDA 전문가도 영입했다며 경미한 상황이라며 강력 재신청 요구. 근데 뭐 안 됐잖아. 안 됐잖아. 투자자가 투자한 거에 리스크가 있으면 어떻게 해야 돼? 손절하고 다른 걸로 수익을 낼 수 있게끔 유동성 있게 움직여야죠. 가만히 앉아가지고 하한가 쳐맞는 게 투자자는 아니잖아요. 어? 지금 여기 말하는 당신들 이거 투자 아니잖아. 투기잖아. 투기. 떡상 바라고 도박한 거잖아. 그럼 벌 받아야지. 도박하는 애들 수가 왜 차? 벌 받는 거잖아. 당신들 벌 받아야지 그러면. 자, 여러분들, 제가 사람들 가르치면서 재무제표 이거 언급을 잘 안 해요. 이게 중요할 때는 언제냐? 3월 상폐 시즌에 중요한 겁니다. 이 재무제표는. 이걸 기반으로 매매하는 사람들은 수익이 엄청 느리게 나요. 단타랑 다르게. 이 대한민국이랑 주식시장이 되게 거지 같은 게 뭐냐면은 돈 잘 버는 흑자 기업이 주가가 저평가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 그 저평가 기업이 지금 저평가되고 있다고 매수를 하잖아요. 그럼 올라갈 것 같죠? 잘 안 가요. 그래서 재무제표를 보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보지 않는 게 아니고 그거 볼 시간에 다른 거 하는 게 훨씬 더 나아요.
재무제표 중요한 건 제가 봤을 때는 3월달 상폐 시즌 말고는 장중에 단타 하시는 분들은 재무제표 볼 시간도 없어요. scalping이 재무제표 보면서 scalping 치는 사람 본 적이 있어요? 없습니다. 제가 오죽하면 이 HLB 이때 하한가 갈 때도 진짜 뭐 여기 손실 보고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 지금 제 영상을 보면은 저는 때려 죽이고 싶은 놈일 거 알아요. 근데 여러분들도 분명히 이 하한가를 맞기까지의 과정이 있을 거 아니에요. 누군가는 이날도 존나게 벌었는데 우리 멤버십도 존나게 벌었는데 당신들은 하한가를 맞았잖아요. 당신들의 말이 정당화가 되려면 3월 21일 날은 모두 다 손실을 봤었어야 돼요. 근데 당신들만 잃었잖아요. 그럼 번 사람이 있고 잃은 사람이 있는데 잘못됐어도 잃은 사람이 잘못된 거지 번 사람 가지고 손가락질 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내가 오죽하면은 이때도 이런 농담을 했어요. 한강 다 뛰어내리겠네. 한강 번호표가 뽑아가면서 뛰어내려야겠다고. 왜냐면 한강에 뛰어내릴 인파들이 몰리면은 뛰어내릴 공간도 없을 것 같으니까 여기서 번호표 대기하면서 번호표 뽑아가면서 뛰어내려야겠다는 농담도 했어요. 지금 거의 매도세가 1,000억 가까이 대기하고 있잖아요. 힘들어 힘들어. 이 원숭이 같은 주주들은 또 이 생각할 거 아니에요. 그래, 아직 실패는 아니에요. 실패라고 얘기 안 했고 승인 거절이라고 했으니까. 자, 5월달에 5월에 3차야. 3차. 3차도 아니다. 훨씬 더 많죠. 이게 한 번은 실수, 두 번은 고의란 얘기가 있어요. 근데 세 번째 과연 사람들이 기대를 할까? 주주들이. 그리고 실제로 성공하면은 뭐 여기를 뛰어넘는 주가 상승이 나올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5월달까지는 아직 한 달 반, 대략 한 40일이라는 시간이 남았는데요. 그 긴 시간 동안 내가 벌 수 있는 돈이 얼만데 HLB를 뭐하러 사고 가지고 있습니까? 신규로 진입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그리고 주식하면서 회사를 믿지 마세요. 여러분들 계좌에 있는 여러분들 현금만 믿으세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주식도 강의하고 많은 분들이 저 때문에 수익도 나고 뭐 꼭 다 모두가 수익이 나는 건 아니겠죠. 손실 보는 분도 반드시 계시겠죠. 내가 강의를 해서 누군가가 모두 다 돈을 번다 그러면 그건 사기입니다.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없어요. 대한민국에 그러면 주식으로 실패한 사람 나오면 안 돼요. 왜냐? 다 나한테 오면 다 살 수 있으니까. 그런 건 아닌데 내가 적어도 이딴 건 추천을 안 해요. 이딴 걸로 어이없게 돈 잃게는 안 한다니까. 지금 주주분들 회사를 믿고 싶고 간절하게 상승하게 원하겠지만 당신들 속으로는 지금 엄청 팔고 싶을 거예요. 근데 팔지 못하잖아요. 어차피 하한가에 1,000억 때려받고 있는데 지금 어떻게 팔 거예요?
탈출은 지능순이 돼버렸어요 지금. 그래서 이 영상 보고 굉장히 극대노할 주주들 많을 것 같은데 영상 설명란에 우리 텔레그램 방이 있어요. 뭐 하실 말 있으면 와서 얘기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 HLB 주주분들한테 희망을 가지십시오라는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사실상 뭐 지금 희망이 안 보이는데 다음날 월요일 자체 매도세가, 저는 진짜 현실만 얘기합니다 여러분들. 매도세가 1,000억이나 이렇게 데이트하고 있는데 월요일날 아 여러분들 올라갈 겁니다, 기다려 보십시오, 이런 얘기를 어떻게 합니까? 오히려 제가 이런 말 해가지고 그래 좋아질 수도 있지 하고 버텼다가 더 떨어지면 나는 그게 더 잘못됐다 생각해요 여러분들. 정말 현실적인 판단을 할 수 있게 도움을 주는 게 제가 줄 수 있는 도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뭐 여기에 이제 퇴직금이라든지 집담보대출이라든지 노후자금이라든지 다 때려 박으신 분들 자살하고 싶다는 생각 그런 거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연금 나오는 걸로도 밥은 먹고 삽니다. 그래서 이 주가에 대한 희망은 못 드려도 삶에 대한 희망은 드리고 싶어요. 삶은 포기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제가 드린 말 가슴속에 잘 새기고 진짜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